오늘 콩나물 키우기 합니다. 콩나물 두 컵 가득 아닙니다. 이래 물로 부어보면은 콩이 쪽 났는 거 시원찮는 거는 골라내야 됩니다. 그리고 물에 불려 놓습니다. 그리고 콩나물 콩은 잔잔한 걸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빈 주전자가 있으면은 거기다가 담아서 하루에 물 두 번씩 이래 번갈아 가면서 아침 저녁으로 시간 날 때 뭐 자주 주면 더 좋아요. 근데 하루 두 번만 줘도 아, 잘 자라더라고요. 한 일주일 만에 내가 오늘 반찬을 만들었습니다. 너무 집에서 키우는 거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물을 아침 저녁으로 주니까 이래 자연스럽게 뚜껑을 딱 덮어서 그냥 부뚜막에 놔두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컸어요. 예, 딱 일주일 됐는데 손가락만큼 컸어요. 딱 먹기 좋게 됐어요. 근데 두 컵 했는데 큰 이 두 대 주전자인데 너무 많아요. 두 컵 안 해도 작은 주전자는 한 컵만 해도 되겠어요. 근데 이거 콩나물이 참 예쁘게 컸죠, 그죠? 그래서 오늘 이렇게 따듬어서 콩 따까리만 떼고 오늘 콩나물 끓입니다. 집에서 키워서 너무 키우기가 쉽네요. 별로 그 신경 안 써도 잘 크더라고요. 한 일주일 되니까 이렇게 묵게 되네요. 감사합니다.